네, 안녕하세요. 제리스펫입니다. 오늘은 바로 최고의 선택 크레스티드 게코에 대해서 <laughs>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. 아무래도 일단 지금 키워지고 있는 파충류 중에 제일 많은 개체수를 뽑으라고 하면 확실히 크레스티드 게코를 따라갈 파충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, 일단 첫 번째 장점, 털이 날리지 않아요. 얘네들이 보시다시피 비늘로 돼 있어서 털 알러지 있으신 분들한테는 되게 파충류가 좋은 선택지인데, 거기에 플러스 이제 두 번째, <laughs> 관리가 엄청 엄청 쉬워가지고 얘네들이 직장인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. 바쁘신 직장인 분들한테도 이 친구의 관리 시간은 정말 관리만 해준다 라고 하면은 하루에 한 5분? 5분도 안 걸리죠. 한 마리만 키우면은 그 정도로 되게 관리가 쉬운 편이라서 인기가 되게 많은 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친구들이 소음이 아예 없다 싶을 정도로 되게 조용조용합니다. 소음이 발생한다고 하면은 그냥 사육장 조금 넓게 해주시면은 얘네들이 야행성이다 보니까 여기저기 점프하는 소리, 찹찹거리는 <laughs> 소리가 조금 나요. 근데 그 외에는 이제 짖는다거나 아니면 어디를 긁는다거나 이런 소음이 없어가지고 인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네들이 또 온순한 성격이에요. 대부분의 개체들이 온순한데 또 사람들도 이게 한 명 한 명마다 성격이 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가끔 가다가 도른자가 한 마리씩 나타나요. 그런데 얘네 보시면은 성체가 돼도 요 친구보다 조금 더 커지거든요. 한 요 정도까지 커지는데 얘네들이 진짜 있는 힘을 다해 물어도 피가 살짝 날 수는 있어요. 살짝 날 수는 있는데 그냥 보통의 아이는 빨래집게 찝히는 정도로 끝이고, 이제 발정이 온, 그러니까 온 힘을 다해 젖먹던 힘을 다해서 무는 개체들한테는 피가 조금 날 수도 있어도 네, 강아지나 고양이한테 물리는 정도, 그거에 비하면 엄청 약한 정도입니다. 오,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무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얘네들의 이제 요런 비주얼을 좋아해서 공부를 하시고 이제 데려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은데, 장점이 너무 많다 보니까 키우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딱 단점을 말을 하자면은 정말 있을까? 있을까? 방치를 하면은 모든 생물들이 죽잖아요. 그래서 단점을 딱히 뽑아보라고 하면은 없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으로는 완벽한 아이인 것 같습니다. 사료만으로도 충분히 사육이 가능하고 거기에 플러스로 귀뚜라미를 안 줘도 되고요. 그 때문에 되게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얘네들이 또 딱 뭐라 해야 되지? 틀은 다 똑같이 생겼는데 이 안에 색칠되어 있는 게 다 다르게 생겼잖아요. 그래서 원하시는 타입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냥 <laughs> 상상을 하시면은 대부분 그 타입이 실제로 존재하거든요. 그래서 취향에 맞춰서 데려가시기에도 되게 좋은 것 같고, 오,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얘네들이 또 장점이 되게 많네. 이렇게 사람 손에서 이렇게 벗어나잖아요. 그러면은 딱 그냥 젖먹던 힘까지 달리면은 이 정도 속도밖에 안 돼서 그냥 미안, 미안. 잡기도 되게 쉽고, 그리고 방금 여기에서 여기로 점프를 했는데도 얘네들이 야생에서는 나무에서 서식을 하다 보니까 이 정도 높이에서 떨어진다고 해서 크게 다치거나 그러지도 않습니다. 다만 이 친구들에 대해서 이제 주의사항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모든 파충류들이 다 똑같아요. 얘네들이 사람이랑 교감을 하는 애들은 아니다 보니까 하루에 만지시려면 그래도 하루 5분 미만으로 지켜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애기들을 데려갔다, 만약에 1g, 2g 정도를 데려갔다라고 하시면은 그보다 덜 만져주셔야 됩니다. 안 만지시는 게 좋아요. 그런데 이제 얘네들을 키우다 보면은 만져야 될 일이 생겨요. 이제 사육장에서 꺼내서 청소를 해주셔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분무를 하다가 이 친구가 뛰쳐나오면 잡아야 되긴 하잖아요. 그래서 만지는 방법에 대해서는 알고 계시는 게 좋지만 이제 이 친구가 너무 이뻐서 만지고 싶어서 꺼내서 만진다 라고 하면은 그래도 하루 5분 미만은 지켜주시고 1, 2g 정도 데려간다고 하시면은 이제 안 만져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렇습니다. 아무튼 간에 슈슈슈슈 되게 장점이 넘쳐나는 친구예요. 그래서 입문하시는 분들도 처음에 오시면은 다른 아이 보러 오셨다가 이제 벌레와의 벽과 이렇게 부딪히고 <laughs> 크레를 데려가시는 편입니다. 실제로 보면은 생각보다 많이 이쁘게 생겼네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고 실제로 이뻐요. 도망가는 거야? 감상 타임? 이쁘게 생겼습니다. <laughs> 네. 다른 아이들 보여드리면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크레들이 되게 <laughs> 많거든요. 그래서 한 마리 한 마리 보여드리기는 조금 무리고, 저희 사이트 열려 있으니까 거기 가시면은 저희가 분양하는 개체의 대부분이 다 올라가 있어서 거기에서 구경을 하시면은 되게 재밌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저희는 지금 할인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요렇게 모든 개체들 20% 할인 진행 중이고요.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하는 이벤트가 또 있어요. 요렇게 유리장 이벤트까지 있으니까 저희 매장 오시려고 계획하셨던 분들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